가격은 50위안인데요. 다른 데보다는 깨끗한 것 같습니다. 컴퓨터도 있고. 근데 좀 이불이 잘 안 보이겠지만 이불이 좀 누렇게 좀 탈색이 된 것 같은 게 그렇게 좀 깔끔해 보이진 않네요. 예. 이제 좀 자야 되겠습니다. 날인데, 내몽구에 오자마자 너무 사람들한테 신세를 많이 져서 좀 미안한데, 허린 씨는 저의 중국어 개인 레슨 교사였던, 저의 과외 선생이었던 확지훈 씨의 친구인데, 이 사람 한족이에요. 근데 이제 간다고 해서 조금 어떻게 한번 볼 수 있냐 해서 이렇게 만나게 된 건데, 너무 그분들한테 좀 폐를 끼친 것 같고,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이런데 호텔도 잡아주시고 또 저를 꼭 데리고 다닌다고 휴가까지 냈다네요. 참. 그래서 그리고 저랑 일면일식도 없는 사실은 사이인데, 그리고 친구들까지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다 두 사람은 몽고족인데, 연안박지원의 여행기도 그렇거니와 보통 나와 있는 그 몽골인들이 손님 대접에 극진하다 이런 말 자체를 알겠더라고요. 무슨 말인지 직접 이렇게 와서 느끼니까.
네, 오늘 잘 데를 알아보면서 빙관 여기
유스호스텔을 찾았습니다. 네이멍구에도 유스호스텔이 있네요. 론리플래닛에서 나온 건데요. 역시 52위안이고 방은 나중에 소개시켜드릴게요. 방이 더 좋습니다. 베이징에 있는 것보다 더 좋아서 마음에 드네요.
예, 그러면 저는 오늘
네이멍 후허하호터 시내를 시내를 오늘은 구경해 보도록 하죠. 오늘 좀 바람이 많이 부네요. 갑자기 추워졌네요. 어우 추워. 빨리 갑시다.